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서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기다리나요 하얀 눈송이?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빨간 산타클로스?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멋진 장난감? 아니 아니. 기다려요 아기 예수님을. 기다리나요 하얀 눈송이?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빨간 산타클로스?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멋진 장난감? 아니 아니. 기다려요 난 아기 예수님을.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사랑하는 아들 기다려요. 난 아기 예수님, 내가 가장 사랑하는 분. 나는 기다려요 아기 예수님을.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온 세상을 구원하신 왕. 기다리나요 하얀 눈송이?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빨간 산타클로스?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멋진 장난감? 아니 아니. 기다려요 아기 예수님을. 기다리나요 하얀 눈송이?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빨간 산타클로스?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멋진 장난감? 아니 아니. 기다려요 난 아기 예수님을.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사랑하는 아들 기다려요. 난 아기 예수님 내가 가장 사랑하는 분, 나는 기다려요. 아기 예수님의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온 세상을 구원하신 왕, 온 세상을 구원하신 왕. 하나님의 약속은 세상 향한 유일한 기쁨, 우리에게 예수님은 사랑의 선물로 보내셨고, 하나님의 은혜는 세상 향한 유일한 소망, 우리에게 예수님은 구원의 선물로 보내셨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어요. 기쁜 소식을 나눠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어요. 기쁜 소식을 나눠요. 하나님의 약속은 세상 향한 유일한 기쁨, 우리에게 예수님은 사랑의 선물로 보내셨고, 하나님의 은혜는 세상 향한 유일한 소망, 우리에게 예수님은 구원의 선물로 보내셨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어요. 기쁜 소식을 나눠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어요. 기쁜 소식을
W 친구들 안녕하세요. 한 주도 잘 지냈나요? 이천이십일 년 마지막 말씀으로 우리 친구들을 만나게 되었어요. 자, 마지막 말씀 우리 같이 손유희로 표현해 볼까요? 사십사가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예요. 다시 한번 표현해 볼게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예요. 같이 말씀 읽어볼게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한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니라. 잠언 구 장 십 절 말씀. 아멘. 친구들, 선택의 순간이 왔어요. 어느 것을 선택해야 될지 잘 모르기 때문에 고민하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이 어린이집에서나 또한 부모님들, 할머니, 할아버지도 우리 친구들한테 이런 말을 할 때가 있을 거예요. 지혜롭게 행동해야 돼. 지혜 있게 행동해야지. 라는 말 들어본 적 있나요? 그렇다면 이 지혜는 무엇이고 지혜롭게 행동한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우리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께서 알려주시겠대요. 오늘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게요. 친구들, 사람들이 웅성웅성하고 있어요. 왜 그럴까요? 바로 지혜가 사람들을 초대하고 있대요. 여러분, 이곳에 와서 지혜를 얻으세요. 어리석은 생각, 나쁜 생각들은 버리고 여기 와서 영원한 생명을 얻으세요. 지혜가 말하고 있어요. 한편에서는 미련이도 말하고 있어요. 어떤 말 하는지 들어볼까요? 여러분, 여기로 오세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주려고 좋은 것들을 잔뜩 훔쳐놨어요. 하하, 훔치는 게 가장 쉽거든요. 미련이도 얘기하고 있어요. 친구들, 이 미련을 따르는 사람은 죽음의 길로 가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어떤 길을 선택해야 될까요? 누구의 잔치에 우리가 참여하기를 결정해야 될까요? 맞아요. 바로 지혜가 부르는 초대에 우리는 응해야 돼요. 그렇다면 친구들, 이 지혜가 무엇일까요? 성경에서는 이 지혜라는 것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경외, 어려운 말이죠? 경외는 하나님이 우리 앞에 계심을 믿고 따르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 눈에 보이지 않지만 늘 우리 앞에 계심을 믿고 따르는 것이 바로 하나님 경외, 지혜롭게 행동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경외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뭐라고 말씀하실까요? 내가 천국잔치에 초대하기 위해 지혜를 보냈단다. 이 지혜를 잘 따르렴 라고 말씀하세요. 그러면 우리는 묻고 싶어요. 하나님, 지혜가 무엇이죠? 우리도 지혜를 따르고 싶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아주 큰 비밀을 말씀하세요. 무엇일까요?
그래, 이 비밀을 알려주마. 바로 이 지혜는 예수님이란다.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에게 비밀을 가르쳐 주셨어요. 어떤 비밀이었죠? 바로 첫 번째는 지혜를 따르는 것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하나님을 경외가 어떤 거죠? 하나님이 내 앞에 계심을 믿고 따라가는 거예요. 그리고 이 지혜, 하나님의 비밀이 뭐였죠? 바로 예수님이었어요. 즉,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을 따르려면 영원한 생명 그리고 지혜를 얻는 거예요. 왜냐하면 친구들, 이 지혜의 시작점이 바로 하나님이시기 때문이에요. 그렇다면 우리가 오늘 말씀을 알았어요. 지혜가 무엇인지 알았고 지혜롭게 따르는 게 어떤 건지 알았는데, 그럼 우리 친구들이 살아가는 삶 속에서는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요? 첫 번째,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며 하나님을 사랑해요. 두 번째, 내 마음대로 하고 싶은 행동들을 스탑! 멈춰야 돼요. 바로 그것이 미련의 행동이기 때문이에요. 어떤 미련의 행동들 있죠? 내가 먹고 싶은 것만 먹을 거야. 내가 하고 싶은 것만 할 거야. 이렇게 하고 싶을 때가 있죠. 하지만 하나님은 그 행동을 기뻐하지 않으시죠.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 경외, 하나님이 앞에 계심을 믿고 따르는 지혜로운 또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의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전도사님이 오늘 기도하고 마칠게요. 하나님, 지혜가 무엇인지 알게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W 친구들 한 명 한 명 친구들이 지혜의 시작점 되신 근본 되신 하나님을 늘 따라가며 영원한 생명을 소유한 믿음의 삶이 되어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